주심의 휘슬.
동료에게 전달하니까 뭐 중원의 사령관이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고레츠카 터미네이터 같아요. 키미히 움직입니다. 몸이 굉장히 좋아진 고레츠카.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선...
코너킥 준비하는 토니 크로스.
자, 간결하게 가야죠.
호날두 골망을 흔듭니다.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 이래서 팀에는 레벨이 높은 키미히의 공간. 파벨 네드베드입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슛! 판타스틱한 골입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 맞습니다.
오늘 점수.